안녕하세요. 모의고사 2회에 워드 Expert 모의고사 2회의 프로젝트 3번에 대해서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. 자, 문서의 모든 제목 2 단락 스타일을 제목 3 단락 스타일로 교체하세요 라고 됐습니다. 그럼 현재 문서상에 있는 제목 2 스타일을 제목 3 스타일로 변경하라 합니다. 근데 이거를 일일이 제목 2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홈 탭에 보시면 스타일에 요 자세히 버튼 눌러서 제목 2 스타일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십니다. 그러면 요게 같은 서식 선택해 가시면 이제 7개가 있다는 얘기예요. 요걸 눌러주면 제목 2 스타일이 한꺼번에 다 선택이 됩니다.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게 제목 2 스타일로 지금 선택이 된 상태고, 다시 스타일에 자세히 버튼 눌러서 제목 3을 클릭해 주면 선택했던 제목 2 스타일이 한꺼번에 다 바뀌게 됩니다. 자, 어려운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작업 2번입니다. 자, 이 문서에서만 Contact Info 스타일을 파란색 글꼴로 수정하라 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일단은 뭐 선택 해제하시고, 자, 자세히 스타일에 자세히 버튼 눌러서 Contact Info라고 하는 요 스타일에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 수정에 들어갑니다. 수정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 서식 항목에 여기에 글꼴 색이 있습니다. 스타일 색 여기에 파랑으로 선택해 줍니다. 그러면은 요 스타일, Contact Info라는 스타일의 색상이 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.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. 자, 어떻게 적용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적용되어 있는 부분은 다 바뀌게 됩니다. 자, 작업 3번입니다. 다음 정보를 포함하는 웹사이트의 출처를 생성하세요. 출처 내용은 웹사이트 이름, 저자 URL이라고 하는 것이 각각 있는데 이 문서의 출처를 한번 만들어서 추가하라라는 겁니다. 요거는 2016 버전에 나오지 않았었고요. 36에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문제 같아요. 자, 그 참조해 보시면 인용 및 참고 문헌 그룹에 보면 인용 삽입 조 자세히 버튼 눌러서 새 출처 추가라는 메뉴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은 출처 유형이 문제에서는 웹사이트라고 그랬습니다. 책이 아니라 웹사이트로 바꿔줍니다. 그러면은 웹사이트 이름 요게 마우스로 시험 볼 때는 아마 클릭하면은 바로 복사 개념이 될 거예요. 저는 컨트롤 C로 해서 웹사이트 이름에다가 웹사이트 이름 정확하게 요 항목을 잘 보고 붙여넣기 해주셔야 돼요. 저자도 마찬가지 컨트롤 C, 저자가 요 위에 있네요. 그 다음에 URL 드래그해서 컨트롤 C URL. 자, 시험에는 아마 클릭하면 바로 복사될 겁니다. 컨트롤 C 안 눌러도. 자, 이렇게 문제에 주어져 있는 항목들을 정확하게 잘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내가 만든 웹사이트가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. 자, 작업 4번입니다. 자, 표 아래에 표 1, Popular Moab trailer라고 할까요? 자, 요 항목을 넣어라 라고 해서 표를 찾습니다. 표를 여기 표 하나 있네요. 표 아무데나 클릭하시고 참조해 보면은 캡션 삽입이라고 있습니다. 캡션 그룹에 자, 여기에 클릭합니다. 그러면은 레이블이 표입니다. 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규어가 아니라 표로 바꿔줍니다. 표 1이라고 이렇게 바뀌어요. 그럼 여기다가 직접 확인하고, 자, 위치는 표 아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위치를 항목 위가 아니라 아래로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. 굉장히 요거는 잘 빠뜨리는데 그 캡션이 들어가는 위치를 잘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 직접 넣어서 할 수도 있고 확인 눌러서 여기에서 바로 콜론 넣고 한 칸 떼고 넣어 주시면 돼요. O P U R M O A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끝나는 거죠. 자, 보통 우리가 이렇게 캡션을 넣고 하면 캡션 안에 들어가 있는 지금 커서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빼시는 게 좋아요. 다음 작업이 있을 경우에는. 왜냐하면 캡션 안에 있게 되면은 또 작업에 대한 다음 작업에 조금 지장이 있습니다. 메모도 그렇고요. 캡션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, 뭐 필드도 마찬가지. 작업하고 나면 문서상으로 이렇게 빠져나와서 클릭을 해주는 게 다음 작업에 조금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작업 5번입니다. 표지 페이지 하단에, 표지는 제일 앞에 있겠죠. 제일 앞쪽에 요 표지가 되네. 하단에 텍스트 상자, 요게 텍스트 상자잖아요. 텍스트는 도형이기 때문에 도형 서식이라고 나와 있죠. 여기 왼쪽에 요 수직선 왼쪽에다가 오더라고 하는 필드를 추가합니다. 필드 추가하는 거는 삽입 탭에 보면 오른쪽에 텍스트 그룹에 빠른 문서 요소라고 하는 데 보면은 필드가 있습니다. 2016 버전에서 상당히 많이 나왔던 작업 내용인 것 같아요. 365도 아주 잘 나옵니다. 그만큼 실무적으로 많이 쓰인다는 얘기입니다. 자, 필드를 클릭하시고 문제의 저자라고 하는 요 단어를 선택합니다. 자, 작성자 이름의 각 단어의 첫 글자가 대문자로, 첫 글자는 대문자로 해달라라고 했습니다.
자, 정확하게 필드 선택하고 필드 속성 형식도 정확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저자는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3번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 프로젝트 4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